자, 산이라고 하는 건 어떤 물질이 물에 녹아서 H 플러스를 내놓는 걸 산이라고 했단 말이죠. 그럼 염기라고 하는 건 물에 녹아서 뭘 내놓는 거야? OH 마이너스. 그런데 이 OH 마이너스 1 뿔 1마니까 얘네들은 몇 대 몇의 개수로 반응하는 거야? 1대 1의 개수로 반응하죠. 그래서 뭐가 만들어져요? 물도 만들어지죠.
H2O.
그러니까 이들이 반응하는 개수의 비율은 1대 1대 1.
1대 1.
그런데 자, 그 그림 자료 1번 한번 볼까요? 가번을 보니까 H 플러스가 몇 개 있나요?
하나.
하나. 아, HCl이구나. 나번 NaOH 나왔죠?
네.
그런데 그 둘을 섞은 거야.
네.
그러면 오, 야, HCl인데 얘도 하나고요. NaOH 이것도 하나죠.
네.
그러면 얘네들 섞었어. 자, 여기서 문제에서 너네들한테 요구하는 거. 실제로 반응한 놈이 누구니?
H2.
그렇지. 그럼 얘네들은 이렇게 반응을 시키면 H2O 몇 개가 만들어지는 거야? 하나가 만들어지죠?
하나.
그러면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는 실제 반응하는 놈이다, 안 하는 놈이다?
구경꾼.
그렇지. 그러니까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는 따로따로 이렇게 놀겠죠? 그 그림이 바로 그런 그림이죠.
근데 표기할 때는 NaCl이라고 쓰지 않아요? 안 써요?
이거는 화학 반응식을 꾸미라고 할 때 그림으로 나올 땐 절대로 합치지 않습니다. 왜? 실제로 떨어져 있으니까. 아까처럼 우리 화학 반응식 쓸 때 있죠?
네.
HCl과 NaOH가 반응해서 NaCl과 물이 된 이런 식으로 쓸 때는 이렇게 쓰는 거야.
아, 근데 실제로는 반응하지 않았다.
그런, 그렇지. 당연하지. 그래서 시험 문제 거린 거야. 그럼 이렇게 보면 얘도 만나고 얘도 만난 것처럼 보이잖아.
네.
그런데 사실은 이거는 만난 게 아니다. 그래서 무슨 이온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고요? 구경꾼 이온이다. 그러니까 1번에 지금 여기서 가와 나의 수용에서 반응에 참여하지 않은 이온을 쓰라는 거야.
CL마랑 NA 플러스.
그렇지? 그렇지. 이게 구경꾼 이온이죠. 그럼 이번에 저 기역번, 아니 1번, 이번에 1번. 가수용액에서 아우 여러분, 자, 앞에서 했던 거 금속을 넣으면 발생하는 거 산이야 염기야?
참사.
산. 그렇지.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1번 가에다가 아연을 넣으면 기체가 발생한다. 자, 여러분 아연은 금속이라는 거 알아 몰라?
알아요.
그러면 납 금속이라는 거 알아 몰라?
알아요.
철, 마그네슘.
알아요. 알아요.
그럼요. 사실 가장 많은 예로 나오는 것은 마그네슘이 가장 많은 예로 나오지만 뭐 그건 중요하지 않죠. 금속을 넣으면 반응하죠. 이번엔 나수용액이다. 자, 페놀프탈레인. 호준아, 페놀프탈레인은 색깔 변화, 산성, 중성, 염기성 어떻게 변하죠?
선생.
뭐라고?
선생.
뭐야 저거 무슨 얘기죠? 자, 어떻게 변해?
무무빨.
무무빨.
아, 아.
그 다음, 그러면 그 다음이 뭐야? 무무빨. 그 다음.
그 methyl orange.
Methyl orange 어떻게 변해?
빨.
빨주? 노, 노. 그 다음에 BTB 어떻게 변해?
BTB가 제일 쉽던데.
노랑.
노초파.
노초파. 그건 언제 배운 거야? 중2 때. 그 다음에 리트머스. 빨, 보파. 외워야 돼? 그거는 외우는 거하고 왕록 없습니다. 특히 통합과학에서는 그게 엄청나게 나옵니다.
아,
무무빨, 빨주, 노, 노, 노초파, 빨, 보파.
그냥 문제에서 이렇게 넣었더니 빨간색이 됐다 이러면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당연하죠. 그렇게 나오는 거야. 당연하죠. 그러니까 너네 봐봐. 지금 그래서 나오는 거야. 이번에 나수용액에다가 나가 무슨 성이야? 염기성.
네.
페놀프탈레인. 그러니까 페놀프탈레인 염기성에서 무슨 색이야?
붉은색.
붉은색. 그 다음에 3번. 다수용액에다가 전류를 흘려주면, 여러분 전류를 흐르려면 그 수용액에 뭐가 있어야 돼?
이온.
이온. 오케이. 그러니까 강하다. 전부 다 전류가 다 흘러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온이라는 걸 모르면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고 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또 4번. 가와 나 수용액을 혼합해서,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거 그
여러분. 산과 염기가, 그렇지, 반응하면 뭐와 뭐가 만들어?
염기랑 합치면 물이랑
그렇지, 물이랑 염이 만들어졌죠.
네.
그런데 이거는 물질이잖아.
발열.
여기서 뭐가 생기냐면 열 발생.
열.
이거는 아까 자, 정민이가 질문한 것만 얘기해 볼까요? 어떤 물질이 반응을 하면서 열을 방출했어. 그러면 자, 주변은 뜨거워질까 차가워질까?
뜨거워져요.
뜨거워지죠. 그럼 이제 정민이 얘기죠. 그럼 나는 차가워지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마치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너네 너 상태 변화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물을 끓일 때 생각해봐. 물을 끓일 때 열을 계속 가하죠?
네.
계속 가하는데 그때 끓는 동안에는 물이 뜨거워져 안 뜨거워져?
안 뜨거워져요.
안 뜨거워져.
안 뜨거워져요. 100도로 계속 유지되지 않나요?
그럼 너네 이거 중학교 1학년 과정이죠?
아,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는 자, 분명히 가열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100도씨에서 온도가 변해 안 변해? 그 이유가 있죠. 분명히 열을 줬는데 왜 안 뜨거워지니? 그 열을 반응에 써버린 거야. 오케이? 그럼 반대로 생각해봐. 물을 얼리고 있죠. 어는 동안에 분명히 냉각하는 거야. 열을 계속 버리는 거야. 근데 온도가 안 떨어져. 오케이? 그 이유, 상태 변화가 일어나면서 남는 열을 버리는 거야. 자, 그럼 얘도 한번 해볼까요? 이거 비교할 거야. 자, 자, 얘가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가 반응해서 물이 됐어요.
와우.
그럼 얘네들이 반응해서 물이 될 때 열을 방출합니다. 그럼 이들은 H 플러스의 주위는 뭘까요? 물이 주인 거야, 물. 그러니까 물은 어떻게 돼? 뜨거워집니다. 용액이야. 이 안에 있는 H 플러스가 물로 열을 방출하는 거야. 그럼 이 H 플러스는 열을 방출했죠. 그 우리 기본적인 생각은 초딩 생각이야. 내가 열을 방출하면 난 차가워지는 거. 초등학교 땐 그게 맞습니다. 그런데 얘는 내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열을 방출하는 게 아니죠. 반응을 하면서 방출하는 거죠. 이 얘기는 반응하고 남은 열을 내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 자체는 온도가 변해 안 변해?
언제
안 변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열을 방출해서 주위는 뜨거워졌죠. 그럼 생각해봐. 나는 그대로 내 주변이 뜨거워졌어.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식어요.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처음보다 둘 다 어떻게 된 거야?
좀 뜨거워.
뜨거워진 거죠. 그래서 자, 머릿속에는 반드시 열나면 그냥 무조건 모두 다 어떻게 된다고?
뜨거워.
뜨거워진다. 오케이? 열나면 뜨거워진다.
좀 이거 조금만. 열 난다, 열 난다.
얘 열나죠?
아니요.
아, 그지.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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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추워가지고.
저도 춥긴 하네.
<laughs> 자, 열나면 뜨거워지죠. 그럼 봐. 나 뜨겁죠? 그럼 얘는 차가울까요?
네.
졸라 뜨거워.
아니, 그 뒤쪽은 차갑지 않아요?
아니, 아니. 자, 그렇게 자꾸 반대되는, 잘못된 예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열나면 모두 다 뜨거워집니다.
와우.
열나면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발열. 발열 반응이 일어나면 무조건 뜨거워집니다. 물론 이거 이 단어 뒷단원에 가면 이거 다시 배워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4번에 가나 중화 반응을 하면 열이 발생한다 맞죠? 그래서 뜨거워진대. 그럼 가나당 수용액에 존재하는 이온의 개수는 딱 보니까 어디야? 딱 똑같죠? 그럼 이게 바로 뭐냐면 아까 시험 본 거 있죠? 아까 시험 본 거에 총이온수가 이렇게 되죠.
아,
그러니까 총이온수는 처음부터 끝까지 중화점까지 총이온수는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아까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봐봐. 이거 조금 아까 우리 그래프 그렸던 거 있죠? 그걸 말로 설명한 거야. 자료 2번, 미안해. 3번 문제 풀었다. 자, 그림은 수산화 나트륨 15ml. 여러분 일단 개수 세봐. 15ml에 수산화 나트륨 몇 개 들어있나 보세요.
3개.
그럼요. 그거 이렇게 하는 거야. 3개의 NaOH가 몇 밀리리터 속에 있다고요? 15ml 속에. 그런데 염산 봐봐. 염산은 몇 밀리리터래?
5ml.
5ml. 너 죽는다. 10ml. 10ml에 염산 몇 개 그려져 있어요? 두 개. 와우, 그럼 뭐야. 자, 일단 그러면 얘네들은 세 개의 NaOH와 두 개의 HCl이 섞인 거죠. 자, 여러분. 세 개의 NaOH와 두 개의 HCl을 섞을 거야. 얘네들은 원래 몇 대 몇으로 중화 반응하죠? 1대1. 자, 이제 대답해 볼까요? 대답해 볼까요? 대답해 볼까요?
와우.
예.
자, 얘네들을 섞었어. 섞고 난 후 Na 플러스 몇 개?
세 개.
3개. OH 마이너스 몇 개?
세 개.
자, 여러분. 구경꾼 이온과 알짜 이온. 자, OH-랑 H 플러스는 몇 대 몇으로 중화 반응한다고요? 1대 1로.
남은 거.
그럼 여기서는 OH-가 3개고 H 플러스 2개죠.
네.
중화 반응했어. 그럼 OH- 몇 개 남아?
한 개.
하나. Na, Cl- 몇 개 남아?
두 개.
2개. H 플러스는 몇 개 남아? 없어. 물은 몇 개 만들어져?
두 개.
오케이.
예.
이런 거 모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정답.
근데 1대1로 반응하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알짜이온과 구경꾼 이온 때문에 개수가 이렇게 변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거기 봐봐. B에 추가로 5ml를 더 넣었는데 여러분 10ml에 2개를 넣었어. 그런데 여기다가 추가로 몇 ml를 넣는다고? 5ml. 그럼 추가로 5ml를 넣으니까 이게 몇 개로 변하는 거야?
세 개.
3개로 변하죠. 어머. 자, 3개로 들어가면 1대1이죠.
네.
그러니까 무슨 성이 되는 거야? 중성. 오케이. 자, 그래서 그때 존재하는 이온, 여러분 완전 중성이죠. 자, 그럼 이제 3개 3개로 바뀌었어. 또 물어봅니다. Na 플러스 몇 개?
세 개.
OH 마이너스 0개, Cl 마이너스, H 플러스.
0개. 세 개. 0.
오케이. 물 몇 개 만들어져?
세 개.
Good job. 그러니까 그때 존재하는 이온은 바로 뭐여야 돼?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 근데 얘네들이 완전히 중화했어. 완전히 중화했다는 거는 남은 게 없어?
네.
그러니까 중화점이죠. 그럼 중화점에서는 어떤 이온만 있다고 그랬어? 아까 그래프. 구경꾼 이온만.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가 몇 대 몇으로? 1대1.
그럼 여기 답에 뭐라고 써야 돼요?
자, 수용액 속에 존재하는 이온의 이온식을 쓰라고 그랬죠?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NaCl?
NaCl이라고 쓰면 안 되죠. 왜냐면 이온식을 쓰라고 했으니까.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
선생님, 선생님, 쉬는 시간.
아,
이 시점에 이렇게 막 졸라 열심히 수업하고 있는데?
자료 2번까지만 풀고. 자, 중화반응에서 이온수 변화. 그럼 너네 그림 봐봐. 뭐에다가 뭐를 넣는 거야? 염산에다가 NaOH를 조금씩 넣는 거죠.
HCl.
자, 그럼 가는 HCl이 두 개 있죠? 나는 거기다가 첨가해서 몇 개의 HCl이 들어간 상태야? 하나. 그러니까 나 무슨 성?
염성, 산성,
산성. 다번은 또 그렇게 들어갔죠. 다 무슨 성?
산성,
아닐 것 같은데.
염기성.
중성,
다는 중성. 라는 무슨 성? 염기성.
염기성,
됐어요? 자, 그럼 가나다라로 갈수록 다음 이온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쓰래.
네,
아이고야. 아까 그 얘기네요. 염산에다가 NaOH를 첨가했죠. 그럼 처음에 있던 구경꾼 이온은 Cl-지.
네,
그럼 Cl- 개수 변해 안 변해?
안경,
안 변하죠. 그럼 Na 플러스 개수는 점점 점점 증가해야 되겠죠.
네.
왜? 둘 다 구경꾼 이온인데 HCl은 처음에 있던 구경꾼, NaOH는 첨가하는 구경꾼. 그러니까 아까 쌤 이거 그림 그릴 때 어떻게 했어? 자, 여기서 이렇게 늘어나는 구경꾼 첨가하는 거죠? 처음에 있던 구경꾼 일정하죠.
네,
둘이 만나는 요 지점이 중화점. 그 다음에 5번 가나다라 중 최고 온도, 온도가 제일 높은 점이 어디니? 여러분 잡아. 이거 이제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25도씨 상온 HCl이 두 개가 있었어. 그런데 여기다가 자 NaOH를 하나 넣었어. 열 생기죠? 1대1로 반응해서 열 발생했죠? 26도가 됐다고 쳐봐요. 그러면 다음에 또 열 생기죠? 원래는 26도보다 덜 올라가는데 그냥 27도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제 중화 반응 끝났죠. 그 다음에 NaOH는 아무리 들어와도 중화 반응 해야 하네.
아니,
열은 안 나죠. 근데 그 다음이야. 열은 안 나죠? 여러분. 외부에서 들어오는 용액은 27도보다 온도가 어떨까요?
다시
낮은 게 들어오죠. 그러니까 그 다음은 27도보다 어떻게 될까요?
떨어져, 낮아져.
낮아지죠. 이렇게.
네.
그러면 아까 이 그래프에 덧대서 그림을 그리잖아요. 온도는 중화점까지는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
올라갑니다. 물론 이게 반드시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다가 서서히 서서히 떨어집니다.
떨어져,
그럼 여긴 열이 생겨서 올라간 거지만 여기는 어떻게 되고 혼합돼서 평균 온도가 돼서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중화점이 온도가 최고 어떤 지점이야? 높은 지점.
야.
그럼 중화점을 찾을 때, 아, 온도로 찾아도 되네? 그런데 중화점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시약. 지시약의 색깔이 어떻게 할 때? 변할 때가 중화점. 자, 그 다음에 6번. 가나다에 대한 설명이야. 자, 최고 높아지다가 일정하다가 아니죠?
맞아요.
그렇지, 낮아지죠. 그 다음에 혼합용액 속의 총이온수는 일정하다가 증가한다. 어우, 그대로 아까 나왔죠. 총이온수 어떻게 됐어? 중화점까지 일정하다가 증가하죠. 디귿번. 혼합용액에서는 색깔은 뭘 넣었어?
노노초파.
BTB 넣었죠. 그러니까 산성, 산성, 중성, 염기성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노초파인데 노노초파가 되겠죠. 오케이? 됐나요, 여러분?
예.
문제 풀만하죠? 그런데 안 풀만하다고?
네.
네. 이건 기본적인 내용이 뭐야? 알짜이온, 구경꾼 이온, 얘네들 1대1로 반응한다는 거. 열 생기고. 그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래프 그리고 영상 너네 꼭, 꼭 보셔야 돼요. 특히 지난주에 수업한 영상 있죠? 그거 별거 아닌데 엄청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 조금 쉬었다 합시다.
이거 영상 되게 짧을 것 같아요.
와,
어?
되게 짧을 것 같아요, 영상.
그러니까요. 지금 16분이래요.
다다익선.
그 다다익선을 그런 데 쓰는겨?
시작했습니다.
네.
아, 나, 마당실.
자, 그 다음 봅시다.
여긴 근데 여긴
자료 3.
와, 저 이거 숙제예요.
네. 자, 호준아, 자료 3.
와우.
그림은 염산에다가 수산나트륨을 맨날 나오는 얘기죠. 얘를 조금씩 넣을 때야.
색이 안 보여요.
아니, 색을 보는 게 아니야. 색은 네가 알아내야지.
아, 여기 사용한 지시약,
어떻게 알죠?
아유, 지랄하네.
아, 여기
자, 칼라를 보겠어요.
지시약의 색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네, 그러니까 칼라를 한번 보겠어요.
이거 왠지 색깔이 살짝 다 다른 거 보니까 노초파 이거.
앞으로 그런 문제가 계속 있는 거 아니에요, 숙제?
어?
참.
숙제에 그런 문제가 계속 있는 거 아니에요?
이제 있으려고요.
이게 숙제 아니에요?
아, 노초파네요, 노초파.
그쵸, BTB 용액이다.
네. 네, 노초파요, 노초파.
BTB.
그러면 사용한 지시약은 BTB용액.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H 플러스가 존재하는 건 산성이니까 어디여야 돼?
가죠.
가죠. 가와 다에는 같은 양이온이 존재한다. 여러분, 가는 산성이니까 H 플러스가 있죠?
음.
네.
다는 염기성이니까 OH 마이너스가 있죠. 어?
OH 마이너스만 있을까요?
같은 게 없나요?
딴 것도 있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다른 것도 있겠죠.
가! 염산만 있죠.
네.
그러니까 그때 존재하는 이온은 H 플러스와 Cl 마이너스. 자, 한 번에 대답해야 돼. 나, 중성이죠. 어떤 이온이 있죠?
네.
선생님 여성 아니에요?
H2O
아,
자, 나 NaOH를 넣어서 중성이 됐죠?
Cl 마이너스
그럼 중성이 됐으니까 어떤 이온이 있어야 돼?
네.
Cl과 Na.
Cl 마이너스랑 Na 플러스.
Na 플러스.
그럼 여기에다가 다 염기를 또 추가했죠.
그럼 OH 마이너스만 있지 않아요?
아이고, 추가했죠.
아, 저기에 OH.
여기다가 추가했죠. 그러니까 존재하는 이온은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와 OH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네요.
그럼 가와 다에도 같은 양이온이 존재한다 X 아니에요?
틀렸죠.
틀린 거 아니에요?
가랑 다랑 양이온은 다르죠.
아, 그렇네요.
조금씩 추가했으니까 그때도 이미 조금 넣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이미 중성이 맞춰진 거예요.
아, 그게 그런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염기성이 된 거 아니에요?
아, 자, 가에도 수산화나트륨이 조금 들어갔대요.
쏟아져요. 네?
아닐 수도 있죠.
가에도
아, 아, 처음이다.
근데 여기 이미 넣은 그림이 있으니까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네요.
아, 어쩐지.
아, 아우, 네, 좋아요.
뭐죠?
그러면 여기서 아이고, 이거 어떻게 그려야 돼? 그러면 아, 진짜 여기 그냥 그래요.
2, 2, 2 계시면
그러니까 가는 산성이어도 NaOH가 조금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그림상 불분명한데 좋아요. 그럼 가와 나에는 같은 음이온이 존재한다.
맞아요.
그러면 맞네요.
Cl 마이너스.
Cl 마이너스. 그 다음에 다에는 묽은 염산을 넣어주면 노란색이 된다.
그쵸.
네, 다에다가 염산 넣으면 산성되니까 노란색 되죠.
네.
다에 전기전도기를 측정함.
이게 뭐였죠?
아, 불 들어온다.
들어 그럼 넣었잖아요.
아, 그 이온.
들어오죠. 그러니까 아까 그거야.
근데 이거가 문제가 있는 거
가다.
그거를 넣었다는 게 아니라 그 그림의 의미는 무슨 얘기냐면요.
아니에요?
얘가 있는데 이거를 넣으면 다음 그림이 된다는 뜻인 거야. 아, 왜냐면 이제 통상적으로 문제가 그렇게 나오거든요.
너무 잔인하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9번의 첫 번째 그림도 봐봐. 그 밑에 9번 그림. 첫 번째 그림은 이게 가에 HCl이 들어갔다는 게 아니라 넣는다.
넣는다.
가는 아직은 뭐다.
아직은
아직은 염기성이다. NaOH가 두 개다.
아!
아이고, 괜찮으세요?
언제 여기다 갖다 놨어?
그냥 아까 거기다 진짜 연구 여기다 놓을게요 하고 갔는데
못 들었어.
지금 아파가지고.
자, 그 다음에 9번. 그림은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에 묽은 염산을 조금씩 첨가할 때죠. 그럼 가나다라에다가 BTB 용액을 한두 방울 떨어질 때 용액 색깔 쓰래. 그럼 가는 염기성이죠.
네.
예.
네.
그러면
그렇게 파랑색.
파랑색.
나도 아직도 염기성이죠.
파랑.
파란색,
파랑색. 그런데 단 딱 본게 Na 2개, Cl 2개, 물 2개, 중성이네.
초록, 초록.
초록색. 라는 노랑색. 아, 이런 거 진짜 너무 유치하다. 자, 그 다음에 10번 보세요.
잠시만요.
이번에는 조금씩 넣는 게 아니라 넣는 양을 다르게 해서 섞어준 거야. 섞어준 거야. 그럼 온도가 가장 높은 점이 무슨 점?
중화점.
중화점. 중화점. 오, 여러분. 거기서 또 하나 설명할 거 있어요. 이거는 별로 좋은 그래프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그걸 가지고 설명을 한다면
여기 안 닿아 있어요.
이게 온도잖아요.
여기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요. 묽은 염산 수산화 나트륨 있잖아요. HCl과 수산화 나트륨 OH. 자, 여기 봐봐. 이게 15mm고 여기가 15mm죠. 이거 이제 하는 방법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 15, 15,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20, 25 이렇게 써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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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20, 25, 15. 자, 여러분. 지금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 HCl과 NaOH가 중화점에서 몇 대 몇으로 중화 반응한다고요?
1대1.
1대 1. 그럼 이 안에 HCl과 NaOH가 몇 개씩 들어있는 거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예.
그런데 여러분, 이 숫자를 봐봐. 1, 2라고 하면 비율로 나누기가 지랄 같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어떻게 할 거니? 1대 1이라는 걸 맞춰서 이게 15mm, 15mm잖아? 그럼 여기 이게 몇 개가 있다고 하면 돼? 15개의 HCl, 15개의 NaOH가 있다라고 보면 역시 1대 1이죠. 그럼 여기 봐봐. 자, 염산이 해석하는 방법이야. 15mm에 15개가 들어있다면 20mm에는 몇 개가 들어있는 거야? 20개의 HCl이 있는 거죠. 그럼 이 밑에 봐봐.
15ml에 NaOH가 15개가 있죠. 그럼 10ml에는 몇 개가 있어야 돼?
10NA.
오케이. 10개의 NaOH야. 그러면 요 지점은 10개의 NaOH랑 20개의 HCl이 섞인 지점이죠.
네.
네.
오케이. 그러니까 중화 반응에서 만들어진 물은 몇 개밖에 안 만들어진 거야?
10개.
그럼 여기는 10개의 물이 만들어진 거야. 그럼 여기는 조금 아까 몇 개의 물이 만들어진 거야?
15.
15개. 오케이. 그러면 다른 데 다 똑같이 해석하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 열이 어디서 제일 많이 생긴 거야? 여기서 많이 생긴 거죠. 그럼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몇 배의 열이 생겼는지, 물이 몇 배만큼 생겼는지. 됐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묻는 게 있습니다.
네.
그러면 자, 이거요. HCl은 15ml 15개 들어있죠.
네.
NaOH도 15ml 15개 들어있죠.
네.
그러면 얘들 둘의 농도는 어떨까요?
1대1.
똑같죠. 농도가 뭐야? 진한 정도잖아. 같은 부피 안에 같은 개수가 들어가 있으니까 진한 정도가 똑같죠. 그러면 이거를 참고 삼아서 농도를 물어볼 건데 이렇게 한번 해봐. 10ml에 2A가 들어가 있는 게 있고요. 15ml 속에 내가 계산을 숫자를 너무 어렵게 넣었다. 15ml 속에 2A
7점.
너무 어려워요.
꼭 필요한가요, 이게?
잘못하셨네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 거야. 네가 얘기해봐. 아무 숫자나.
3.
7이요.
7B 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랑 얘랑 누가 더 진한 거야?
어,
저
후자요.
5, 5, 5.
A가 진해, B가 진해?
B.
아, B가 진하죠. 오케이? 그럼 얘네들 나누기 하면 답이 바로 나오죠. 아니면 얘네들 부피를 어떻게 하면 돼? 똑같이 하면 되죠. 그럼 얘는 15ml에 몇 개가 들어있다는 뜻이야? 자, 10ml에 2개라는 것은 15ml에 3개.
2.5배.
그럼 똑같이 15ml에 얘는 3개고 얘는 7개죠. 그러니까 얘가 농도가 진한 거죠.
제가 더 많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잠시 어디.
어? 뭐라고?
잠시 몇 페이지예요?
오늘 잠시 숙제 없어요.
아, 이게 숙제예요?
아이고.
네, 이거 숙제예요.
이거 다 풀어오기예요? 아니죠? 아니죠?
다 풀어오라고 주면 니네 다 찍어올 거잖아.
네.
자, 그렇다면 디그 아니야. 벌써 풀었어? 자, 기역번 보라니까 같은 부피의 묽은 염산과 NaOH 수용액에 들어있는 이온수는 같다. 어때요? 지금 이게 그 얘기잖아요. 같은 부피에 들어있는 애들은 똑같죠.
네.
자, 그 다음에 니은번 ABC의 페놀프탈레인을 떨어뜨렸어. 어우, 여러분 여기가 중성이니까 페놀프탈레인이 여기서 무색이죠? 그런데 여기 기준 봐봐. 이걸 기준으로 왼쪽으로 가면 NaOH는 늘어나고 HCl은 줄어들었죠.
염기성.
그러니까 염기성, 오른쪽은 산성, 왼쪽은 염기성. 해석 자체는 굉장히 쉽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또 디귿번. B에서 묽은 염산과 수소나트륨이 완전히 중화한다. 맞는 말이죠. 완전히 중화하는 것은 남은 NaOH와 남은 HCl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11번.
자, 그림은 위 혼합용액 ABC 중
실수 같은.
어우, 여러분 이온의 종류가 몇 개밖에 없어?
하나.
한, 두
네.
아, 두 개, 두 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자, 이온의 종류가 두 종류밖에 없는 건 무슨 성? 중성.
중성.
그것도 몇 대 몇?
1대 1.
1대1 완전 중성. 그럼 이온의 종류가 세 종류면 산성 아니면 염기성. 당연하죠, 여러분?
네.
네.
왜냐하면 중화 반응에서 산과 염기를 넣으면 어느 지점이든 구경근 이온인 Na 플러스와 Cl-가 존재하는 거고, 산성이면 거기에 H 플러스가, 염기성이면 Cl-가.
네.
반대로 말한 것 같다. OH-가.
네.
자, 그 다음에
네.
그래서 몇 쪽 풀어요?
지금 시계 보고 있는 거야. 다들 그래서?
어, 네.
아, 진짜 니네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선생님 피곤하시죠?
저희도 시계 봐야죠.
열심히 했어요.
그죠. 난 하나도 안 피곤해. 나 미쳤나 봐. 나 일중독인가 봐.
전 피곤해요.
공부 중독 좀 해봐 좀.
싫어요. 아, 너무 나가죠.
끝까지인가요?
아니요, 끝까지 풀기는 좀 많을걸요?
많이 많아요.
자, 192부터.
193까지 어떻습니까?
아, 그건 좀 비양심적인 거 아니죠?
194, 4.
51. 약간 이제 잃어버리면 어떡해요?
그런 건 상상하지 마셔야죠. 195.
아,
너무 많다.
자, 프린트. 192부터 195까지 풀기.
영상 제목을 숙제로 해주세요.
어?
영상 제목을 숙제로 해주세요.
야! 아, 숙제 있음? 숙제 프린트?
아니, 그 뭐 제목에다가 프린트 192, 195라 써주세요.
음.
어우, 진짜.